강한 이 황금 닭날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그 돈복 터지는 그 머리맡 그 풍수 배열을 그 해주실 때 재물 증식의 그 암시를 또 실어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일종의 그 돈을 낳는 그 구조를 우리가 또 이 상달에 머리맡 그 풍수 배열을 통해서 또 해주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이 그 부족함 모를 그 재물운을 미리 그 초대하는 것과 같게 됩니다. 황금닭은 그 재물을 그 부화 또 증식하는 그런 주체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또 오늘 그 암실 효과를 또 이용하시면 멋진 그 돈복을 부르는 그런 그 풍수 배열을 또 해주실 수 있습니다. 개방된 공간보다는 그 예를 들어 봉투 같은 게 그 준비가 되면 또 이런 날은 아주 그 유용한 그런 풍수 도구가 되어줍니다. 봉투니까요. 그 편지 봉투라든지 그 은행 돈 봉투 혹은 또 제가 보내드린 이 재운 성취 발원지 그 봉투가 또 훼손되지 않고 또 잘 그 봉투가 준비된 그런 집들은 또 이런 그 봉투를 이용하시면 또 아주 좋죠. 이렇게 준비된 그 봉투 속에 여러분께서 그 작은 돈이 그 큰 돈으로 그 커져가는 그 암시를 또 실어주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그 천 원짜리 그 구김이 없는 그 빳빳한 그 천 원짜리 그 지폐 한 장을 넣어서 이 봉투를 그 머리맡에 그 두시고 또 오늘 같은 이런 황금닭날에 그 주무시는 겁니다. 오늘 밤이 그 돈복을 그 불려주고 늘려주고 또 증식시켜주는 그런 그 황금닭날이기 때문에 이런 그 간단한 또 우리의 그 풍수적 배열이 천금만냥의 그 태산 같은 그 돈으로 또 커져갈 수 있는 그런 그 돈복 기운을 또 우리에게 전해주게 됩니다. 돈복의 그 탄성 또 확장 또 늘어남에 굉장히 그 유리한 날이라는 것을 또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죠. 재물 증식의 기운이 강한 또 오늘 밤 여러분께서 이렇게 그 머리맡에서 돈복의 그 장기적인 저장력을 키우는 그런 풍수 방법으로 이렇게 그 편지 봉투나 그 은행 돈봉투 혹은 그 제가 보내드린 이 재운 성취 발원지 그 봉투 같은 것을 그 이용을 해서 꼭 오늘 그 돈복을 집으로 크게 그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